아, 잠깐, 우리 저기 지금 저걸로 보고 있는 거예요, 화면으로? 아, <laughs> 그래, 그렇게 보고 있어? 아, 이게 더 선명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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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어요. <laughs> 그 매주 월요일마다 우리가 주간 공유를 하는 거는 이제 좀 투명하게 여러분들하고 매출과 이 지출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우리 회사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것을 좀 공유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약간 투명성을 강조하기 위한 우리의 문화를 계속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고 있었고, 목요일날 커피챗도 우리가 이제 한 지가 거의 이제 거의 육 개월 넘었던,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안착이 돼가고 있고, 이제 목요일날 커피챗 하는 거는 우리가 좀 일적인 거 외에도 좀 소통을 하면서, 아, 승도님이 이런 사람이구나, 뭐 표정님이 이런 사람이구나, 그래서 좀 이런 것들을 서로 좀 알아가기 위한 단계였다면, 이제 금요일날 이제 제품 시식이라는 걸 넣었잖아요. 이 제품 시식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우리가 우리 제품에 대해서 같이 좀 공감을 하고 좀 제품에 대해서 같이 집착을 하는 좀 이런 문화가 계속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에서 만들었고요. 이제 들어가 보시면, 어, 그 일단 목요일날 커피챗에 이제 주, 주문 여기서 하면 됩니다.
아,
<laughs> 맨날 뭐 있는지 미리 알고 가면 좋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품 시식 같은 경우는 참 이걸 끌까? 이거 어떻게 끄지?
예일 만든 거예요?
네.
저 이미지.
어. 네. 이 제품 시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그 지엔지 스쿨이라는 데서 배운 게 있어요. 그 이제 Employee Experience라는 건데, 우리가 유엑스가 있고 이엑스가 있고 씨엑스가 있더라고요. 제가 배운 거는. 그러니까 고객한테 나가기 전에 우리 내부에서 우리 제품에 대해서 먼저 이것을 경험해보고 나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레스토랑인 거지. 우리가 셰프 주방에서 고객한테 나갈 거를 먼저 우리가 맛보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거의 맛을 안 보고 그냥 나가게 됐죠. 그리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주방에서 나온 우리가 우리 제품들을 우리가 먼저 밖에 나가기 전에 내부적으로 한번 써보고, 그다음에 같이 이제 의견을 교환하는 이런 시간을 좀 강제적으로도 가지려고 해요. 근데 어, 말이 좀 이상하지만 이걸 하나의 문화처럼 만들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연차를 제가 사실은 그 설정에 그 어드민에 둔 이유가 한 번이라도 우리 제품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거 넣었는데 너무 소극적인 그랬던 것 같았고, 이제부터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우리 제품을 같이 시식을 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어.
음,
왜냐하면 매주 월요일마다 우리가 사실 큰 업데이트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업데이트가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나간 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음 주에 만약에 이 다, 다음 주는 큰 업데이트는 없죠.
있나?
지금 만들어진 건 없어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다음 주 코너 업데이트가 있으면 우리 이제 우리 셰프님이 아, 다음 주에는 이런 게 있다. 나는 여기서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 <laughs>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면서 약간 이제 셰프처럼 이제 주면은 우리 같이 한번 그걸 먹어보고 아, 피드백 주고 이제 나, 나가게 되는 이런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만일에 그게 없더라도 없더라도 이제 이런 거지. 이제 여기서 보시면 제가 하나 이제 하나 샘플을 만들어 놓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은 것들을 적어놨, 적어놨는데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각자 제품 써보고 그냥 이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이거와 관련된 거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뭐 평점도 줄 수 있는데 이건 사실 중요한 건 아닌데, 그리고 우리가 피드백을 주면은 피드백 준 거에 대해서 또 이제 response 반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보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승도님이나 아니면 이제 예일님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었을 때 이런 거 만들었다고 피드백도 주고 이 안에서 계속 소통이 오고 갈 수 있도록 댓글도라도 달 수 있게끔 만들고 싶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사실 이제 시작 단계라 이걸 피드백을 준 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라는 거는 아직 솔직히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지만 해, 해보면서 하나씩 만들었으면 좋겠어. 뭐 예를 들어서 각자 피드백을 줘, 줬는데 이걸 뭐 다 같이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시간 너무 오래 걸린다. 그러면 피드백만 주고 나중에 요약해서 아, 이, 이번 주에는 뭐 하나님께 이번 주에 우선적으로 제품팀에서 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뭐 이렇게 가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목적은 어쨌든 우리가 우리 제품을 먼저 써본다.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굉장히 많은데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입찰 검색을 한번 다 같이 썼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이, 이 노션에 보면 뭐 대시보드, 입찰 검색, 산업 분석, 이력 관리 설정 뭐 이렇게 또 있는데 우리가 지금 가장 지금 핵심 요소가 입찰 검색이거든요. 이런 것도 돼요. 어, 이건 자간이 너무 넓, 넓은 거 아니에요? 좀 불편해요. 뭐 이런 거 아주 마이너한 것들 이런 것들도 다 좋고 아니면 없어. 의견이 없으면 그냥 의견이 없, 없어도 되는데 최소한 한 개씩은 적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캡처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예, 이거는 이제 각자 캡처가 필요하면 하는 거지만 안 해도 되고 각자가 이제 우리 노션에 계속 적어가면서 이것들이 계속 쌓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 이거 하나 또 다, 하나의 이유는 그 우리가 개발적으로나 아니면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 영업적으로나 마케팅적으로 뭔가를 할 때 우리 제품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어, 리스크가 있다고 보여져요. 예.
그 리스크라는 게, 아, 우리 제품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심지어 나도 우리 나도 가끔 가다 보면 어 이렇게 업데이트 됐다고? 나, 나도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오죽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거의 제품이 요즘에 승도님하고 예은님만 이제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같이 알고 개발팀에서도 만일에 이걸 이게 검색을 하는데 어, 이 검색이 왜 이렇게 느리지? 아니면 이렇게 불편하지? 내가 만든 게 이렇게 불편하게 쓰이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인지하면서 나갔으면 좋겠고, 마케팅적으로도 이 기능인데 왜 이 기능이 이렇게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원장님도 한 번 더 알고 써보고 하면 달라지거든요. 완전히 그 방향 자체가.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같이 한번 써보자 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오늘도 일단 딱 매주 금요일마다 할 거예요. 매주 금요일마다. 매주 금요일마다 아침 열 시부터 삼십 분까지 써보고 그냥 피드백 올리면 돼요. 뭐 매주 이렇게 모일 필요는 없, 없어요.
음.
그냥 열 시 되면 일단 같이 써보고 올리고 피드백 받아서, 대신에 그 전에 주제 정도 하나 조-, 정해주면 좋겠죠.
음.
다음 주에 뭐 예를 들어서 미국 이 진짜 이제 오픈한다. 아, 미국 서비스는 이런 거 이런 거 강조해줬고 이런 minority라는 이런 옵션들이 있고 여기서 우리가 이런 가치를 주고 싶다 라는 정도 설명해주면 우리가 훨씬 피드백 주기 좋겠죠. 일단 다음 주에 크게 나갈 건 없으니까 저는 입찰 검색 쪽 국내 입찰, 해외 입찰 검색으로 해서 한번 써보고 시간 많이 투여하지 않아도 딱 십오 분만 해도 돼요. 그냥 십오 분만 해서 뭐 간단하게 써보고 아, 피드백 그냥 그 노션에 가볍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까 보니까 똑같이 따라했잖아요. 예, 저는 그거에 대해서 뭐 오히려 더, 아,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원래 작년 구월 우리 창업할 때만 해도 이미 저렇게 앞, 앞서가는 단계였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던 단계. 근데 이제 그들이 우리를 계속 따라하고 있, 있으니 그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오히려 우리가 잘하고 있다 생각, 생각하고 우리가 제품에 더 집중하고 하면은 우리는 훨씬 더 빠르게 갈 수 있다. 그리고 생뚱맞은 것도 돼. 아, 난 이거 다 불편해 보여. 이거 검색이 왜 이렇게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차라리 여기 뭐 다른 통합 검색 같은 거 쓰면 어때요? 이런 것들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 고칠 수 있는 거나 아니면 나의 생각이나 우리 제품에 대한 같이 공, 공감대를 형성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목적이, 목적으로 이제 제품 시식이라는 이제 제품 시식이라는 그 우리의 문화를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해요. 그리고 만약에 뭐 이거 하다가 아, 이거는 우리 문화 맞지 않다 그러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죠. 하지만 빠르게 시도를 해보겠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뭔가 출근을 할 때마다 아, 조금 오늘은 이런 일이 있겠구나 라고 좀 조금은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으면 좋겠고, 내가 왜 그랬냐면 예일님이 하고 잠깐 얘기했는데 예일님이 월요일이 좋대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월요일마다 뭔가 매출이 늘어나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처럼 되게 지금은 월 뭐 금인데 뭐 화수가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안 할 수도 있고, 하지만 하나씩 뭔가 우리만의 문화를 만들고 싶어요. 우리가 뭐 토스나 쿠팡을 뭐 따라할 수도 있지만 그건 따라하는 거고, 또 우리만의 문화를 우리가 하나씩 만들어 간다는 것도 또 우리가 초기 멤버로서 재미있는 또 이, 일인 것도 같아요.
음.
그래서 제품에 좀 더 집착하는 금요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와 함께 예, 공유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 해볼게요. 예, 시작하기 전까지는 모르니까. 혹시 뭐 질문 있어요? 예. 없어요. <laughs> 알겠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이게 이거 부담 갖지 말고 한번 간단하게 써보고 그냥 나의 느낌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고 하나씩 만들어 갑시다.
제품 시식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에요?
키워드가 다 날라갔다 해서 저 날아갈 일이 없는데 왜 날아갔지? 아, 볼 때.